자, 다음 대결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대결은 김연자 대표의 또 전문 분야지요. 바로 퍼포먼스 대결입니다.
아, 퍼포먼스.
자, 이 퍼포먼스 대결은 개인전 아니고 팀전입니다.
퍼포먼스는 이거 놓치기 싫어요. 네.
예, 연합으로 팀에서 퍼포먼스를 잘하는 사람들이 짝을 지어서 나올 수 있습니다.
아, 좋네요.
자, 먼저 저희 연자의 후예팀
아, 먼저 발표합니까?
퍼포먼스 등급 A에 빛나는 마성의 매력을 지닌 섹시 가이들 박지현, 박건우 나와주세요.
아, 안 돼! 야, 박건우 나오고 박지현 나와요. 아, 야, 세다. 비주얼 세다. 아.
끝났잖아. 뭐 이 정도는 돼야 세계적으로 먹히지 않겠어요?
오케이. 저희도 어렵사리 준비를 했습니다.
어렵사리 누가 나옵니까?
저희 팀에선 퍼포먼스 등급 A, A, 에이스들이 나옵니다. 유쾌한 매력을 지닌 연자 주니어 안성훈, 최수호, 진욱 나와주세요.
아,
아하, 멋있다.
언제 갈아입었어?
야, 볼마이크 찼다.
예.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야, 이거 되네.
아이돌 느낌으로. 자, 양 팀이 대단한 퍼포먼스를 보여줄 텐데요.
네.
노래 선곡 한번 확인해 봅니다.
일단 우리 김연자 대표님께 인정받기 위해서 좀 저희는 유쾌하고 코믹스러운 퍼포먼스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개그 코드는 또 전 세계적으로 먹히거든요.
셀럽5의 셀럽5 준비했습니다.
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 빰빰빰 빰빰빰.
아, 셀럽파이브 노래구나.
오케이. 야,
아, 셀럽파이브의 셀럽이 되고 싶어.
네.
와, 대단합니다.
와, 그러니까
이 무대에서 저희 골반이 다 빠질 거예요.
아, 골반 빠져요.
골반이 빠져요.
다 빠질 겁니다.
박지현 골반 빠져요.
저희는 골반도 빠지고 뭐 막 가슴도 빠지고 막 뺄 수 있는 거 다 뺐습니다.
오, 오,
네.
와, 대단합니다. 자, 우리는 어떤 노래 부릅니까?
네, 저희는 퍼포먼스의 꽃은 바로 섹시죠. 서주경님의 벤치로 네, 김연자 대표님의 마음을 저희에게 안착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섹시하다.
가사 자체가 그냥 찐득찐득한데.
연자의 후예팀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출발. 벤치 준비됐죠? 음악 주세요. 와우, 와우, 우, 우.
내 무릎에 털썩 앉아봐. 언제나 너의 벤치로 살 거야. 아무 때라도 허전하면 내 가슴에다 기대봐.
가다가 길 가다가 피곤해지면 내게 와. 너만이 나의 주인이잖아. 너만 쉬어가도록 너 올 때까지 기다릴게.
비를 맞고 와도 돼, 술 취해서 와도 돼. 나는야 너의 벤치야.
야호! 어떻게 선생님.
내 무릎에 털썩 앉아봐. 언제나 너의
참으세요.
벤치로 살 거야. 아무 때라도 허전하면 내 가슴에다 기대봐.
가다가 길 가다가 피곤해지면 내게 와. 너만이 나의 주인이잖아. 너만 쉬어가도록 놀 때까지 기다릴게.
아침 일찍 와도 돼, 저녁 늦게 와도 돼. 나는야 너의 벤치야.
비를 맞고 와도 돼, 술 취해서 와도 돼. 나는야 너의 벤치야.
자, 연자의 후예팀 퍼포먼스 대결. 자, 엔딩, 엔딩, 엔딩 포즈. 아니 근데 너무 지금 연자쌤이랑과의 접촉이 조금 심했습니다.
네.
그건 저희가 좀 경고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그리고 연자쌤도 경고입니다. 그리고 연자쌤도 경고입니다. 왜냐면 난 연자쌤의 잇몸을 처음 봤어요. 야, 웃는데 잇몸이 여기까지 올라갔어요.
아, 예.
예. 처음 봤어.
그건 뭐 어쩔 수 없지 뭐.
아, 그래도 좀 저희 할 때도 그렇게 웃어주셔야 돼요.
예.
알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다음 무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자 주니어 나와주십시오.
아, 네.
연자 주니어.
자, 여러분 화이팅! 연자 주니어 셀럽 파이브.
자, 음악 주세요.
아리아나 그란데처럼 셀럽이 되고 싶어.
Go go!
셀럽은 뉴욕에서 스테키를 썬다고요.
뉴욕 집은 호화 별장, 수영장도 달려있대.
셀럽파이브 우리 홈그라운드 반전세 4천에 60 한방 노려보자 신데렐라 girls. Do you wanna celebrate?
반지하에도 살았대.
Do you wanna young and rich? 불금 일 없다 신데렐라 girls.
Do you wanna walk only?
협찬 받았어 얻었대. Do you wanna celebrate? 어머머 혼반대
하이! 하이 하이!
왜 이렇게 예뻐?
하이! Let's go! 오! 아이!
정주행 그래도 스밍은 대환영 기립박수 역주행 대창은 즐거움은 다같이 아 입소문내요.
안 말해. 그래도 스밍은 I love you I want you I need you 이제부터
Do you wanna celebrate?
5.
예. 자, 연자 주니어 팀
자, 엔딩 포즈. 자, 엔딩 포즈 끝까지. 자, 엔딩 포즈. <laughs> 저 안성훈 엔딩 포즈 좋아요.
여기까지.
아, 됐어요. 오케이.
자, 김연자 대표의 심사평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자의 후예, 연자 주니어 퍼포먼스 평가 부탁드립니다.
너무 달라서.
어떠셨습니까?
예.
어떻게?
어떻게
아니, 두 팀이 너무 색깔이 틀려가지고.
여기 주니어들은 좀 그렇죠, 좀 가볍죠, 너무.
주니어 팀은 정말 이 세 분은 너무너무 웃었어요.
예.
해피바이러스.
네, 해피바이러스를 준 것 같아요. 정말 열심히 열심히 그 어려운 춤을 추느라고 고생 많이 했어요.
똑같은 색깔로 안 간 게 저희는 신의 한 수입니다.
<laughs>
예, 똑같은 색깔로 가서 큰일 날 뻔했어요.
네, 맞아요.
저쪽 팀은 어떤 색깔이?
저쪽 팀은 너무 섹시, 섹시.
레드. 아, 섹시 컬러.
예, 레드 팀은 섹시.
아, 레드 섹시 컬러.
예.
제가 정말 행복함을 느꼈어요.
네.
오.
감사합니다.
듣는 사람이 행복하셨다니까.
오랜만에 두 미남한테 아우, 너무 행복했어요.
예. 자, 양쪽에 등급을.
지금 A, B 두 개 잡았습니다.
어머, 다른가 봐, 다른가 봐, 다른가 봐.
차등이 있나 봐요. 네, A, B 두 개 잡았어요.
예.
A는 누구, B는 누구?
자, 그럼 5점 차이 난다는 얘기예요, 무조건.
자, A 뜯었어요.
같은.
A,
자, A.
A,
자, A.
A,
자, A.
B, A 줘도 되는데, 아, B로.
와, 대단합니다.
너무 떨렸나 봐.
야, 그러니까 주니어 팀이 5점 더 가져갑니다.
야, 이거 봐.
우리 주니어 팀 5점 더 더해서
딴딴딴딴. 네. 자, 지금 점수가 어떻게 나왔는지 노래방 점수가 또 중요해졌습니다.
어느 팀이 이겼을까요? 결과를 확인합니다. 자, 마지막 조명이 들어오는 찍기입니다. 퍼포먼스 대결.
제발.
연재의 후예, 연자 주니어 승자는
누굽니까?
아, 연자 주니어. 아, 연자 주니어. 연자 주니어가 100점입니다.
됐어. 야, 100대.
97.
아, 90. 야, 높게 나왔네.
예. 그냥 저 마스터 점수는 97대 95였어요.
아, 야야야, 큰일 날 뻔했다.
아, 여긴 그대로 갖고 여기 5점 더 주면서 승자는 연자 주니어입니다.
아, 네, 셀럽이 되고 싶어.
추첨하겠습니다.